안녕하십니까, SK하이닉스 구독자 여러분. 저희 SK하이닉스 앰버서더 일 기의 첫 활동인 이천 캠퍼스 복지시설 탐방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이 탐방해볼 복지시설은 바로 카페, 헬스장, 그리고 이천 캠퍼스 안에 있는 병원까지 오늘 체험을 한다고 합니다. 복지시설 한번 탐방하러 가보실까요?
출발!
저희는 이천 하이닉스 캠퍼스 안에 있는 체육관에 한번 와봤는데요. 바로 한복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운동 한번 체험하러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좀 하고 이게 맞나?
안녕하세요, 회원님. 운동 좀 알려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하고 계시는 운동은 등 운동으로 하는 거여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시면 안 되고 다시 한번 천천히 따라 올라가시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아,
힐링파크 휘트니스 김서영 트레이너입니다. 하이지니어 분들이 운동을 하시는 데 있어서 처음 운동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기구를 사용하는지 혹은 체력 강화를 위해 어떤 운동이 도움이 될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음, 하이짐만의 장점이 있다고 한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이 바깥에 보시는 트랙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심폐지구력 강화를 위해 이 트랙을 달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한번 트레이너님과 간단하게 운동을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혹시 괜찮으실까요?
네.
어, <laughs> 생각보다 무거운데?
힘들다고 생각되시면
아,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아, 그쵸.
이 트랙을 따라서 런지를 하면서 걸어갈 거예요.
음.
그래요? 다시 한번 나가서 왼발 나가는 겁니다.
아, 트레이너 선생님과 같이 운동할 수 있다니 정말 이천 하이짐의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헬스장 이렇게 한번 체험을 마쳐봤고 이제 다음 복지시설을 여러분께 소개드리러
넘어가기 전에 해야 할 미션이 남아 있습니다.
미션? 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
바로 올해가 SK하이닉스 창립 사십이 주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실 미션은 배틀 로프를 두 분이 합치셔서 사십이 초 해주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아, 그러면 쉽게 할 수 있죠.
어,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무거워요, 지금 이거. 시작! 아, 근데 속도가 점점 현저히 느려지는데?
성주님, 나머지를 부탁해요. 준비, 시작!
오, 야, 이거 왜 이렇게. SK하이닉스 창립 사십이 주년을 맞아서 의미 있는 사십이 초 챌린지 할 수 있었다는 점에 감사드리고 또 다른 복지시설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지금 사내 카페로 와봤는데
어, 제가 오는 길에 봤는데 정말 다양한 프랜차이즈 카페가 하이닉스 이천 캠퍼스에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어떤 커피를 먹을지 매일마다 이런 골라 먹는 재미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저희랑 함께 체험 한번 해보시러 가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카페에서 준비한 미션은
세 개의 아메리카노를 여러분이 직접 맛보시고 어떤 회사의 커피인지 맞추시는 겁니다.
C, K, T 이렇게 순서로 할게요.
씨케이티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오! 오! C사가 맞았다. 하나, 둘, 셋.
오!
K사 오!
어, 여러분들도 하이닉스에 오시면 매일매일 다른 커피를 맛보시고 저처럼 커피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저희는 이천 캠퍼스에 있는 사내 부속병원에 와 있는데요. 다양한 진료 과목들이 있어서 하이지니어 분들의 이런 건강을 책임져 주고 있다고 합니다. 아침부터 저희 스케줄을 소-, 소화하느라 굉장히 좀 눈도 침침해 보이시고 다리도 좀 아프다고 하셨거든요.
네. 아,
진료를 받아볼 수 있다고 하니까 바로 한번 체험하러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어떻게 불편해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요즘 그 노트북으로 작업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눈이 좀 침침해서요.
어, 크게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아,
네.
아, 오늘 어디 불편하세요? 아, 다리가 좀 아파서 찾아왔습니다.
의사 선생님 덕분에 안전한 그런 산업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진료를 받아보니까 이 약간 하이 메디컬 센터 서비스가 좀 괜찮다고 느끼십니까?
바로바로 의사 선생님께서 진료도 해주시고 이상이 없다고 해주시니까 이제 훨씬 마음이 안도됩니다.
음. 이 병원에서도 아마 미션이 하나 있을 것 같아요.
마사지를 받고 소리를 참는.
자, 그럼 바로 체험하러 넘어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 도와주실 물리치료사 선생님.
환자를 존중하는 마음 그대로 진행을 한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시작.
아, 잠시만요. 정신 번쩍 네.
손으로도 저렇게 환자분들이 이렇게 아프실 때 좀 도움 드릴 수 있게 좀 순환 만들어주고 하거든요.
어, 미션이 진행에 실패를 하긴 하였지만은 여전히 저희가 소개해드릴 복지시설이 남아있으니까 넘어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그 부서진 종아리를 다시 이어붙이기 위한 또 다른 물리치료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만져드렸던 그 종아리 부분을 조금 보조해드릴 수 있고, 이제 운동할 때 많이 하는 스포츠 테이프를 붙이는 걸 보여드리도록.
발목이 되게 탄탄해진 기분이야. 지금 확실히 테이핑을 하니까 조금 더 지지가 좀 생기고 걷기 편해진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치료 그리고 또 다른 체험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 미션 결과 이 대 일로 <laughs> 어, 아쉽게 마지막 미션은 제가 성공하지 못했지만은 나머지 두 미션을 저희가 성공한 덕분에 미션은 최종적으로 성공한 걸로 하겠습니다. 우! SK하이닉스 이천 캠퍼스의 복지시설을 한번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 SK하이닉스 앰버서더 일 기는 또 앞으로 여러분들께 유익하고 또 재밌는 컨텐츠로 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